아닌 십 분을 기다렸는데도 지금 또 금요일이고 하다 보니까 차가 좀 밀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지금 저희가 코로나 기간 때문에 또 회원님들이 과반수가 지금 안 되더라도 저희가 지금 오늘 회원님들의 승인만 있으시면 오늘 그냥 바로 회의를 진행해도 될까요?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제이십삼 회 구미마라톤클럽 정기총회 및 송년회 밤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자, 가지고 있는 휴대폰이나 휴대폰은 매너 모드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행 순서는 일 부는 정기총회, 이 부는 송년회 밤 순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김종환 회장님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.